여러분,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함께 앞, 뒤, 좌우분들 바라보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God bless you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예, 성경만큼 복을 많이 말하는 종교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축복하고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첫 주일 예배입니다. 제가 계산하기로는 30분에 안 되는 멤버가 함께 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 자리가 꽉 차서 추가 좌석까지 놓아도 안 돼서 저 바깥 어두운 데서, <laughs> 바깥 추운 데서 예배 드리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바깥에 계신 분들 위해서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작아서 80석 규모로 했는데 물론 다음 주부터 또 텅텅 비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첫 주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웨스트교회 성도님들이야 당연히 여기서 함께 예배드리는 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감사한데요. 본 교회를 첫 주일에, 그것도 첫 주일에 본 교회를 놔두고 새롭게 시작하는 개척, 분리개척 교회를 축복하기 위해서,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것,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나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2026년 새해 첫 주일 예배, 웨스트교회 첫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랍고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새해 한 해의 마지막 날, 첫 예배, 괜히 이런 거에 사람들이 의미를 두고 유난을 떤다고 그렇게 비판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제와 다를 바 없는 똑같은 하루일 뿐인데 왜 거기에 그렇게 스스로 의미를 두고 그렇게 난리 법석을 떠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저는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3월 5일이나 12월 31일이나 1월 1일이나 어쩌면 그냥 똑같은 24시간 똑같은 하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날과 절기를 정하여 그것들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시간이란 무의미하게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시간에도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의미는 시간을 지켜가라는 것이죠.
특히 하나님은 첫 창조 때부터 무슨 날을 정하셨죠? 안식일을 정하셨죠. 그래서 7일이라는 한 주의 사이클 안에서 우리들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주가 끝이 나면 또 다른 한 주가 시작되고, 그래서 또 한 주가 끝나면 또 한 주가 시작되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시작과 끝의 시간의 주기 속에 우리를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들이 한 주 한 주가 모여서 달이 되고 그 달이 모여서 한 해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시간의 시작과 끝이라는 사이클 안에서 우리를 계속 살아가게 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내지 말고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미를 부여하고, 그리고 그 한정된 시간들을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또 순결하고 아름답게 사용하라는 그 뜻을 담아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과 절기를 정하시고 우리에게 주와 달과 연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분명히 맞습니다. 성경적으로. 이제 2025년이 끝나고 2026년을 시작하고 있는 이 의미 있는 순간에 이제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난 2025년의 시간들을 돌아보고 앞으로 다가올 이 한 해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것인가, 이제 그것을 고민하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이 시간 무엇을 다짐하고 이 시간 무엇을 소망하는 것이 합당한 것일까요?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창세기 1장 1절에서 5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빛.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네, 한 해의 시작, 그리고 웨스트 교회의 시작을 이제 마주하고 있는 이 시간, 가장 좋은 말씀은 결국 이 온 세상의 시작을 알리는 창세기 말씀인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 창세기 첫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한 해를 열어가는 마음의 다짐, 결단, 소망을 찾으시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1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여러분, 위대한 성경의 첫 시작 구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은요, 창조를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창조를 제발 믿어달라고, 하나님의 창조를 제발 동의해달라고 애걸하거나 요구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라는 진리를 세상 가운데, 만방 가운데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들이 뭐라고 하든지, 다른 신화들이 뭐라고 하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특히 신을 믿지 않고 과학과 이성을 믿는 사람들이 이 기독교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비아냥거리고 뭐라고 조롱을 하든지 간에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의 진리를 흔들림 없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결국 이 온 우주를 포함해서 이 우주 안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시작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작이 없는 유일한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시작도 없으시고 끝도 없으신 영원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유일한 창조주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중요한 사실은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만 전적으로 의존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1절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자기 힘으로 자기 의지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은 착각일 뿐입니다. 여러분, 들판에 핀 꽃들도, 공중을 날아다니는 새들도, 그리고 산과 바다도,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의존되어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우리가 1절 말씀을 우리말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보시게 되면 그 의미가 더 명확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어로 1절 말씀을 보시면 신학도 했고 미국 유학도 갔다 왔습니다. 자, 이거 창세기 1장 1절을 읽겠습니다. בראשית, 따라합시다. בראשית. 이미 틀렸습니다. 히브리어는 이쪽부터 읽습니다. 네. 상식입니다. 히브리어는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בראשית, 태초에, ברא, 창조하다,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하늘과 ואת הארץ, ואת הארץ, 예, 끝으로 갈수록 자신이 없어지는데, 네. 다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예, 제가 히브리어를 띄운 것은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쓰는 말을 해야지 뭐 성경의 말이라고 해도 히브리어 헬라를 자주 언급하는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나 히브리어를 제가 띄운 이유는 여기 있는 동사 바라라는 동사 때문입니다. 이 바라라는 동사를 보면 아, 히브리어는 그 언어 자체가 거룩한 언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바라라는 동사, 창조하다라고 번역된 이 바라라는 동사는요, 그 주어 자리에 오직 누구만 올 수 있다고 되어 있을까요? 오직 하나님만 올 수 있게 되어 있는 동사가 바로 바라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바라 동사의 유일한 주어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무언가 수단이나 재료를 가지고 어떤 도구를 가지고 창조하지 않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무엇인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완전한 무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아무의 도구도 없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진정한 온 우주의 창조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 어떤 사람이 무엇을 창조했다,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볼 때 그것은 순수한 의미에서 절대 창조가 아닙니다. 예술가가 어마어마한 미술 작품을 창조하지요. 과학자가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위대한 기계나 프로그램을 창조했다고 우리들은 말을 하기는 하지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그들 모두는 무언가를 수단으로 해서, 도구로 해서 그것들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때까지 이어져온 역사적으로 축적된 지식, 경험, 기술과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 것이죠. 엄밀한 의미에서 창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걸 창조라고 해야지 뭐라고 합니까? 심지어 그들의 머리, 그들의 뇌, 그들의 손과 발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수한 의미에서 이 땅에서 인간이나 그 어떠한 존재도 창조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라의 주어, 창조의 주체는 오직 누구? 하나님 뿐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결국 이 말씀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아야 한다, 그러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나 외에는 또 다른 원인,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없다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호흡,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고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그 모든 것들, 여러분이 땀 흘려 성취한 그 모든 것들, 바로 그 모든 것들의 원인과 이유가 누구에게 돌려줘야 된다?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공로가, 모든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음받은 사람된 우리의 본분은 무엇일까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모든 공로를 돌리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된 우리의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며 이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욥은 하루아침에 자녀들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빼앗아 가신 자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하박국은 끔찍한 기근과 시련, 고통 속에서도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지음받은 피조물의 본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그분께 매 순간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소중한 시간, 2026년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 전체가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다는 것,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움 중에도, 짜증나는 가운데서도, 낙심이 드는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심지어 고난이 찾아와도, 내가 바라지 않았던 어려움이 찾아와도 절대적 주권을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만을 인정하며 그분의 뜻을 생각하고 그 어려움 중에도 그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예배하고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2절 말씀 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1절에서 하나님이 이 세상 유일한 창조주, 그래서 유일한 주권자가 되시는구나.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다스리고 계시는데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즐겁고 밝고 빛나게 살아가는데 어째서 유독 내 삶은 이렇게 풀리지 않고 어려운 것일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갑자기 그런 의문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순간 우리는 어떤 길로 가게 되는 것일까요?
그런 생각이 들면 처음에는 아, 나에게 뭔가 큰 잘못이 있겠구나 싶어서 반성도 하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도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더 잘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모든 것을 다 해도 내 삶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여전히 현실의 어둠이 지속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황스럽죠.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다시 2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세상의 모습은 밝고 찬란한 완벽한 모습으로 시작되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상을 창조하셨을 때의 모습은 놀랍게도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당연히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도 설명해 주시지 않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처음부터 완제품을 짠 하고 내어놓듯이 세상을 창조하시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단계들을 거치신 것이죠. 그래서 처음 만드신 지상, 처음 세상에는 어둠과 혼돈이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어둠과 혼돈 가운데, 흑암 한가운데서 누가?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운행하다라는 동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동사는 어떤 때 쓰이느냐? 엄마 독수리가 아직 날지 못하여서 지상에 있는 그 새끼 독수리를 그 위에서 지켜보면서 그 위를 맴돌고 있을 때, 그때 운행하다라는 동사를 쓴다고 합니다. 어미 독수리가 날지 못하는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바로 그 위에서 지켜보며 보호하고 상황을 주시하고 그 새끼의 모든 안전을 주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신다. 흑암 가운데서. 여러분, 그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내 눈에 보기에는 흑암과 혼돈이 내 삶을 지배하고 있구나, 그렇게 느껴지겠지만 아니요. 바로 그 흑암과 혼돈 속에서도 그 상황을 다스리시고 지배하고 계시고 나를 보호하시는 분 누구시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키고 돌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영이 내 삶의 위를 운행하시며 내 인생의 여정 위를 내려다보시며 맴돌고 계시고 붙잡고 계시고 내 삶을 주관하고 이끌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이것을 믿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어둠과 혼돈이 찾아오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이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다스리시는구나 믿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139편 11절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제가 가지가지합니다. 목도 쉬고 콧물도 줄줄 흐르고 네네 목도 각자 묵상하면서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진짜 제가 들어도 듣기 싫은 목소리입니다. 예. 여러분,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의 삶이 아니게 흘러가면요, 정말 그거 버티기 힘듭니다. 내가 바라던 대로, 내가 계획하고 내가 꿈꿨던 대로 삶이 정반대로 펼쳐지면 우리가 아무리 믿음으로 잘 버티는 것 같다가도 그것은 결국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지치고 짜증나고 믿음도 사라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인내력은 다해서 쓰러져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내 삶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따지기보다 바로 그 흑암과 어둠 같은 바로 그 순간에도 나는 느끼지 못하겠지만은 말씀을 의지하여 아, 나를 지키시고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이 있구나, 그것을 가장 먼저 기억하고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살아가면서 분명히 그러한 순간들이 찾아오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미 독수리와 같이 여러분 삶의 언저리를 계속해서 주시하시고 여러분 절대로 넘어지지 않도록, 여러분이 절대 시험에 완전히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이 절대 인생의 밑바닥 가운데 버림받지 않도록 붙들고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어둠을 뚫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3절에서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의 창조는 얘기했죠. 완전한 무에서, 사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완전한 무라는 게 공간도 없고 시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완전한 무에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어떤 재료나 어떤 도구나 어떤 수단, 어떤 존재의 도움도 받지 아니하시고 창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유일한 창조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일까요? 바로 오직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세상은 그 말씀에 대한 복종으로, 순종으로 생겨나고 존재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피조물인 세상과의, 우리를 포함해서 하나님과 세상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 명령과 절대 복종의 관계로 맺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시고 온 세상 만물은 그분 앞에 오직 순종으로만, 복종으로만 반응해야 하는 관계, 그것이 바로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절대적 주권과 능력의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빛이라는 것입니다. 어둠과 혼돈으로 가득했던 세상에 하나님은 가장 먼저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둠으로 가득했던 세상에 빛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좋은 얘기가 없습니다. 앞으로 미래에 대한 전망 중에 밝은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사 프로그램 뉴스를 보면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다, 좋아질 것은 없다, 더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말만 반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앞에는 알 수 없는 어둠이, 알 수 없는 혼돈이 우리 앞에 놓여져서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어둠 속에 빛이 있으라 명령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 빛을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은 어둠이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세상 속에 어둠 속에 빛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빛이라고 명하시는 제자들은 어떤 존재들입니까? 예수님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합니다. 늘 실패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달려가시는 그 순간에도 누가 높은지 서로 서로 욕망을 드러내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에 예수님을 배반하는 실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나중에 빛이 될 거야 라고 말하셨습니까? 아니죠. 너희들은 지금 빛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제자들은 정말 빛이 되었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복음의 빛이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나는 존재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어둠을 향하여 빛이 있으라 명령하시니까 어둠 속에 빛이 생겨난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명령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제자들은 빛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어두운 죽음으로 가득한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빛이 있으라.
아멘 세게 나올 줄 알았는데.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나는 지금 부족해도 그 명령 따라서 빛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빛이십니다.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꿈꾸십시오. 소망하십시오. 지금 내 능력으로 내 모습으로 아니요. 주님의 말씀 때문에, 주님의 명령 때문에, 주님의 뜻 때문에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능력이 아니라 그렇게 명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 때문에 여러분은 빛이 될 줄 믿습니다. 소망이 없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세상을 밝히는 복음의 빛, 주님의 빛이 되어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웨스트 교회도 빛으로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웨스트 교회는 인간의 노력과 계획이 만들어낸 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두운 세상을, 이 명지 땅을 바라보시면서 빛이 있으라 명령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가 존재하게 된 줄 믿습니다. 사실 오늘 이 첫 예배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헌신해 주셨어요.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헌신과 격려와 축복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이트하우스 해운대에서도 많은 재정적인 많은 물질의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물론 다 쓰던 거였지만은, 네네. 이거 새 거 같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쓰던 건데 다 한 건데 요거만 새 거예요. 다 한 거예요. 다 한 건데 너무 새 거 같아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네네네. 쓰던 것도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 근데 이 공사비, 임대료 우리 라이트하우스 해운대에서 아낌없이 지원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개척 준비를 한다고 과로를 하는 바람에 병원 가서 주사도 맞고 수액도 맞고 약도 먹고 이 병원 저 병원 다녔지만 오늘 주일 예배까지 결국 목을 회복시키지 못했습니다. 아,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굉장히 부끄러웠는데요. 여러분, 웨스트 교회는 그런 노력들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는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세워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존재하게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명지 땅을 뒤덮고 있는 어둠을 걷어내고 밝게 빛나는 복음과 생명의 빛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직 그 하나님의 창조주의 주권과 능력, 그 은혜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만 찾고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그 빛의 사명을 감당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 찾아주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여러분 삶의 모든 삶에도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삶에 절대적 주권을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께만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혹 여러분 삶에 어떤 어려움이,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찾아와도 여러분의 삶의 위를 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을 바라보시고 그 임재를 믿고 확신하며 그 어려움과 고난을 뚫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아, 하나님은 나를 반드시 이 땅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그것을 꿈꾸며 소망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